안녕하세요. 국제협력 북한전공 신편입 지원자 여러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해가 벌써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1차 입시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다 지원 절차는 마무리하셨죠? 예, 이제 합격자 발표가 있고 또 이제 수강 신청도 있을 텐데요. 그 과정마다 여러분께서 좀 어렵고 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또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올해 한 해를 시작해야 되는데 바로 우리 국제협력 북한전공에 입학하셔서 힘차게 새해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명동 강담의 시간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이 세 번째 강의는 바로 여러분들의 선배가 강의를 하게 됩니다. 소개를 시켜드리겠는데요. 바로 심지혜 학우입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또 제자이기도 합니다. 우리 심지혜 학우는 이미 상지대학교에서 영어 어문학부를 졸업을 했고요. 실제 이제 학교에서 교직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 시절에도 자원봉사단 굿피플이라는 그 NGO에서 자원봉사단으로 활동을 했고요. 또 방과 후 지도자 과정도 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주관하는 그런 그 월드미션 해외 선교팀 팀장을 맡으면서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곳을 직접 방문했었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2019년에 바로 국제협력 북한 전공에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입학한 이후에 우리 전공에서 주관하는 또 세계시민교육 강사 과정을 수료를 했고 직접 또 실습까지 했죠. 그리고 제2대 학생회장을 맡았고 지금은 또 학생회장을 하면서 ODA 자격증 취득을 위한 스터디 그룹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 학생의 고문으로서 후배들이 이 학과의 발전, 전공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뒤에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난 두 차례 강의는 이제 명사분들의 담화와 강의, 그리고 또 인터뷰가 있는데요. 이번 강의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학을 하게 되면 좀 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또 이 전공의 학습을 통해서 무엇을 기대해야 될지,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의 선배의 그런 좋은 조언과 경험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러분 강의 잘 들으시고 또 담화도 여러분께서 귀담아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협력 북한전공 4학년에 재학 중인 심지혜 학우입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할 이야기는 제가 어떻게 서울사이버대학교 국제협력 북한전공에 입학하게 되었는지와 이곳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또 어떻게 활동했는지, 활동하면서 어떤 자긍심이 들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과 우리 학우님들께 하고 싶은 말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막연하게 국제구호에 대한 마음이 있었는데요. 대학교 때 도서관 알바를 하면서 한비야 씨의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는 책을 우연히 읽게 되었는데 그 책은 저에게 두근거림을 선사했던 것 같습니다. 가슴 뛰는 일을 하라는 문구에 제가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교회에서 진행하는 해외 선교를 다녀오게 됐는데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저와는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을 보면서 그동안 제 삶을 불평했던 것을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가난하지만 행복해 보이는 그들을 보면서 행복한 것이 결코 물질에 있지 않음을 깨닫는 순간이었는데요. 그때부터 누군가를 돕는 것이 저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래서 내가 도울 수 있는 일들이 어떤 게 있을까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상 밖으로 제 시야를 넓혀가던 중에 굿피플이라는 NGO 단체에서 1년여간 봉사를 하고 취직을 하고 나서는 유니세프에서 해외 아동을 돕는 후원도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NGO 단체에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요. 생각보다 언어의 장벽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호기롭게 시작했던 아동 후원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때 누군가를 꾸준히 돕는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님을 깨닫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수많은 걱정과 포기로 20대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제 비전과 삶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지내던 중에 우연히 서울사이버대학교 국제협력 북한전공에 소개하는 리플렛을 보게 됐는데 첫 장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막연하게 동경했던 분야였기 때문에 리플렛을 읽으면서 왠지 운명처럼 느껴져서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고민과 걱정만 많고 무의미한 삶을 살고 있는 저에게 학과로의 진학은 새로운 도전이자 용기였습니다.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서 다양한 국제구호 활동의 경험을 듣게 되었고 설레는 마음으로 3학년으로 편입해서 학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국제구호 개발 분야를 이론으로 새롭게 정립시키는 계기가 됐어요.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과 방법들을 배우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어서 제가 이 공부를 한다는 것이 참 뿌듯하고 신기했습니다. 오랜만에 학교의 공부라 그런지 많은 과제와 토론들에 지치기도 했지만 그렇게 원했던 분야의 공부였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했는데요. 국제협력에는 흥미로운 내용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세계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환경 등 다양한 분야의 이슈들을 다루면서 세계가 개발도상국과 강대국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려고 노력했는지 그 과정들을 배우고 앞으로 어떻게 공존해야 하는지 그 방향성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이 분야를 공부하면서 세계 이슈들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과제를 통해서 성남에 있는 코이카 지구촌 체험관에 가서 세계의 다양한 문화들도 접해보고 굶주림 지도를 통해서 세계의 어떤 나라들이 영양실조를 겪고 있는지, 국가 간의 간극은 또 얼마나 큰지도 비교해 보았습니다. 선진국이 발전함에 따라 개발도상국들이 입는 환경적 피해들을 알게 되면서 그러한 문제들을 또 어떻게 개선시키고 도와야 하는지도 배우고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세계시민 교육을 통해서 세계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배웠는데요. 실습을 통해서 가르치는 즐거움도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때 들었던 강사님의 강의가 너무 재미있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를 공감해주고 경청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참 소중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교육을 진행하게 되면 한 사람 한 사람과 그 세계 시민과 더불어 존재 자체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자존감을 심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늘 TV에서만 보던 SBS 희망TV의 현장에서도 봉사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참여하고 계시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대중매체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국제개발 협력의 실제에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1학기를 무사히 마치고 지인의 권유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한국어 문화학과를 복수 전공하게 됐는데요. 모국어로서 당연하게 사용해왔던 한국어였기 때문에 그 한국어가 참 새삼 어렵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배우는 입장에서의 한국어는 참 어렵더라고요. 우리나라의 K-팝, 영화 등 다양한 문화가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관심이 크고 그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자부심도 생기고 한국어 교육을 열심히 해서 배워서 남을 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교수님들께 질문을 종종 드리는데 학과 공부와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진로에 대해서도 문의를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전문가로서 참 세심하게 답변을 해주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 대한 애정도 느껴져서 참 좋은 스승들을 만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주변 사람들에게 저희 학교 교수님들 칭찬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제가 많이 배웠다는 거겠죠. 올해 초부터 시작된 북한 관련 전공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됐던 학문입니다. 통일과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북한의 문화를 배우는 것이 참 흥미로웠는데요. 이탈주민 학우님들도 많이 입학하셨는데 탈북하신 후에 한국에 정착하기 위해서 참 치열하게 살아내셨고 늦은 나이라고 걱정도 하셨지만 항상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을 통해서 학과가 많이 활성화되고 적극적인 모습으로 변화돼서 우리 전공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참 감사했습니다. 저희 학과와 관련된 자격증 중에 ODA 국제개발협력 전문가라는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 자격증에 도전해보고자 학과 학우님들과 온라인 화상회의로 스터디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참여했던 학우님들 중에는 군에 계신 분도 계셨고 농업에 종사하는 분도 계셨고 국제구호 개발 현장에서 직접 참여했던 분도 계셨는데 함께 스터디를 하면서 꼬박꼬박 출석하시는 열의와 함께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보니까 저도 열심히 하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국제개발협력이라는 과목이 다양한 분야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마다의 전문성을 보이면서 주제 발표를 하셔서 저도 다른 시각으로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직은 저희 학과가 많은 분들께는 생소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재작년에 학과 회장을 맡으면서 어떻게 하면 더 활성화되고 알려질 수 있을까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학과 회장님들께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 도움도 요청드렸는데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지금은 작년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게 되었고요. 학과 내에서도 적극적인 면모를 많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서울사이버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참 다양한 분야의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시고도 또 배움에 정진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 역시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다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공의 고민을 내일처럼 도와주시고 후배들의 길을 닦아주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선배님들을 보면서 우리 학교가 참 좋은 학교다. 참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학교와 전공에 대한 자긍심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학과의 발전에 조금이나마 기여하기 위해서 이전 학생회 활동의 부족함도 메울 겸 현재 학생회에서 고문 역할을 맡으면서 우리 학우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돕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돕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제 자신도 뿌듯함을 느끼게 됐습니다. 저도 내년이면 졸업을 하게 됩니다. 3학년 편입에 복수 전공까지 하다 보니까 어느덧 3년 차인데요. 내년에 마지막 과목을 잘 수료하고 나면 우선 한국어 교원 2급 자격증과 다문화 사회 전문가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안산에 있는 다문화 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현재 학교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방과 후 아이들을 지도하는 일손이 부족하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퇴근 후에 아이들을 케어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2급으로 취득되지만 이 자격증을 토대로 5년 이상, 2000시간 이상의 경력을 쌓게 되면 1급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된다고 해요. 저는 직장과 병행하기 때문에 한 10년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부모님을 따라 한국에 와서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한국을 잘 알리고 한국어를 잘 가르쳐서 미래의 인재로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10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열심히 살아낸 후에 정년을 마치고 나면 국제개발협력 학사라는 학위와 한국어 교원 1급 자격증을 가지고 코이카 시니어 해외 봉사단에 꿈을 펼쳐보고 싶은 것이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후원했던 아이들을 찾아가서 어떻게 성장했는지 보고 싶은 마음도 크고요. 저도 곧 한 아이의 엄마가 되는데요. 생명의 소중함과 함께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김혜자 선생님의 책처럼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아껴주는 마음을 배우고 싶습니다. NGO와 관련된 단체에서 일해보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간절하게 원했던 이루지 못한 꿈이었는데요. 여건이 허락한다면 꼭 이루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이 저의 꿈이자 비전입니다. 저는 배우고 싶은 분야를 공부한다는 것에 설레는 마음으로 첫걸음을 내딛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배워갈수록 참 즐겁더라고요. 그만큼 얻고자 하는 욕심도 많았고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기대감도 컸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학우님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참 치열하게 살아내시고 학업까지 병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바쁜 삶 속에서 이왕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셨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배움에 욕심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도전하는 것인 만큼 적극적이고 진취적으로 학업과 학과 활동에 임하신다면 훨씬 더 알차고 재미있는 학교 생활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권구순 학부장님과 이지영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저의 꿈과 비전을 꼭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제협력 북한전공 신편입생을 위한 명동 강담의 시간 세 번째 강의를 여러분께서 수강하셨고요. 오늘 강의를 해준 우리 심지혜 학우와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온라인 강의를 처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무척 떨렸고요. 교수님들께서 강의를 준비하시는데 엄청난 노고가 들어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존경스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새로운 경험이었고 신세계였습니다.
아, 신세계였군요.
네.
자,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심지혜 학우는 오프라인 대학을 다니고 또 온라인 대학에 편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프라인 대학과 온라인 대학을 다 경험을 해봤는데 이 온라인 대학에 수강했을 때의 장단점을 한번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어, 우선 오프라인 대학을 다닐 때는 그 학생의 역할로 공부만 했었는데요. 제가 지금 직장인이다 보니까 그 학업과 병행을 해야 되는데 꾸준하게 학교를 방문해서 공부한다는 건 쉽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온라인 수업은 직장이나 가정에 일이 있는 사람들이 병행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대학들이 혼란을 겪었을 텐데 저는 학업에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향을 받지 않고 수업을 잘 들을 수 있었고, 가장 좋았던 것은 좋은 강의를 반복적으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랬군요. 자, 이제 재학 중에 여러 과목을 아마 수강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가장 인상에 남았던, 기억에 남았던 과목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처음 들었던 국제개발 협력의 이해, 교수님과 함께 진행했는데 그 과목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아, 그런가요?
네, 제가 너무나 배우고 싶었던 공부였기 때문에 그런 그냥 외면적인 것들을 실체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 그것을 이 새로운 이론으로 정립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교수님과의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학업의 열의를 갖는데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제가 소개도 했지만 우리 국제협력 북한 전공의 제2대 학생회장을 또 역임을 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또 학생회 활동을 했는데 좀 소개해 줄 만한 프로그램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회장을 하면서 코로나 상황으로 많은 활동을 하지는 못했지만 온라인으로 이제 스터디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는 국제개발협력 ODA 자격증이라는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요. 그것을 이제 학우들과 같이 병행을 했어요. 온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한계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뭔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또 새로운 것을 배워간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네. 제가 편입할 때부터 쭉 보아왔는데 정말 열심히 학과 생활 또 수업을 열심히 이렇게 들었었던 대표적인 학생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하는 모습이지만 앞으로 10년 후 또는 15년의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물론 강의 때도 얘기를 했지만 15년 후의 나의 모습 한번 좀 얘기해 주실까요?
15년 후에요. 우선 제가 한 아이의 어머니가 되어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직장은 또 계속 다니게 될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그때쯤이면 1급을 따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 소외된 아이들을 제 자식같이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래 인재로 양성해서 그것을 또 바탕으로 저도 더 공부를 하고 정진해서 또 좋은 강의도 나갈 수 있으면 나가는 것이 제 꿈이고요. 한 곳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꾸준히 발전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네.
아무래도 졸업한 이후에도 제가 꼭 지켜보면서 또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꼭 해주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신편입생 학생들이 이 강의를 듣고 아마 저희 전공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또 지원해서 학업을 이어갈 텐데 선배로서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네네. 저도 고민과 걱정이 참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마음이 있다면 용기 내시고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전공은 좀 미래지향적인 전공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반드시 배워야 되고 지켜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이 전공을 통해서 배워가면서 세계의 흐름을 좀 읽고 그리고 그 시대에 발맞춰서 도움이 되어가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전공의 목표는 크게는 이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고 작게는 공공선을 이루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배우는 거잖아요.
네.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전공에 꼭 지원하셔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쁜데도 귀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강의와 담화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국제협력 북한전공 명동 강담의 시간 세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우리 지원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